의심되는 질환이 있냐는디?
뭐려?
아니, 아픈 데가 있냐고.
아이고, 인양반아. 아프니까 병원 왔쥬. 안 아프면 왜 왔겠슈? 여기저기 죄다 쑤시니까 온 거지. 그걸 몰라서 물어요? 진짜 몰라서?
그래야, 그럼 다음. <clears throat> 술을 마신다면 일 회에 어느 정도 하냐? 이것은 뭐, 임자가 술은 못 하니까.
아니, 그, 저, 그, 저, 예, 실은 말이요, 그게.
뭔디?
아니, 병원에 내야 하는 건지 솔직하게 적어야 되잖요.
글지?
이 실은 나가 제 당신 늦게 들어올 적마다 쇠주 두 잔씩 홀짝홀짝 마셨슈. 이, 지금도 두 병 정도는 거뜬해요.
두 병? 워메, 나보다 씨네. 어, 그래, 뭐. 그러면 다음. 지난 한 달 동안 정신적, 육체적으로 감당하기 힘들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? 아, 맞아. 그래?
원래?
없지?
아이, 나는 지금도 정신적으로 힘들어요.
워메?
이거 하나 따박따박 못 적고 그냥 일일이 묻고 답하는 겨, 시방. 내가 당신 보고 있으면 아주 그냥 속이 문드러지.